경찰의 도움을 간절히 기다리는 시민들이 계시기 때문에
시민들에게 가까이에서 좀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존재라
사소한 신고라도 간과하지 말고 주의 깊게 살피자고 이제 다짐하고 있으며,
살아계셔서 참 다행이다라는 큰 안도감을.
밖에서 쿵 소리 나는 소리가 들려서 나가보니까 차가 전복되어 있는 교통사고여가지고 차에서는 연기가 나고 있는 상황이었고 안에 이제 사람이 타 있는 상황이었는데 저희가 그때 신속하게 이제 구조를 해서 인명피해 없이 병원으로 이송한 상황이었는데요. 솔직히 저희 힘만으로는 그렇게 구조하기 힘들었을 것 같은데 주변에 계시던 시민분들이 저희가 도와달라는 말을 하지 않았음에도 이제 자원하셔가지고 너도나도 할 것 없이 이제 스스로 도와주셔서 조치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할머니 수색을 위해 헬기 지원 요청이 있었습니다. 정보가 부족하고 수색 범위가 매우 넓은 관계로 수색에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그러던 와중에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시던 시민분들께서 그 상황을 목격하시고 저희에게 도움을 주셔서 할머니 분의 신원을 확인할 수 있었고 순찰차가 올 때까지 안전하게 구조할 수가 있었습니다.
탄력 순찰 도중에 도로가에 쓰러져 계신 할아버지를 발견하였는데요. 자전거는 운행 중에 가드레일을 받고 파손된 상황이었습니다. 주거지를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지 않아서 그 주변을 수색하던 중에 길거리에 나와 계신 이제 할아버지 아내분을 만나서 무사히 댁으로 인계할 수 있었습니다. 파손된 자전거는 할아버지께서 꼭 가져가야 한다는 말씀을 하셔서 차마 <laughs> 할아버지의 요청을 외면할 수 없어 할아버지 댁까지 운행하여 인계하였습니다.
차대차 교통사고 신고를 받고 출동을 했습니다. 운전자분이 의식을 잃은 채로 운전석에 엎드려 계셨고 조수석으로 가서 유리창을 이제 파쇄하고 곧바로 운전자를 이제 구조한 다음에 곧바로 이제 심폐소생술을 실시를 했습니다. 약 한 2, 3분간 실시를 했는데요. 그 다음에 곧바로 이제 119 구급차가 와서 병원으로 후송 조치를 시켰습니다.
병원에 가서 주사를 맞고 오는 길에 이렇게 완 몸이 막 열이 오르고 화끈화끈하고 따끔따끔 하더만 갑자기 이렇게 의식을 잃어가지고 이렇게 사고가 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그런데 이제 교통 그런데 나가다 보면은 어린 친구들이 경찰 아저씨라고 반갑게 반겨줄 때가 가장 보람찬 것 같습니다.
사건이 이제 해결된 후에 이제 관련자들한테 고맙다는 말 한마디 들으면 정말 뿌듯합니다.
이번 실종자 수색과 같이 생존해서 계신 상태에서 안전하게 귀가하셨는 모습을 봤을 때 제일 보람을 느끼고 제 업무에 더 최선을 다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수고하시는 경찰분들한테 참 고맙고, 나를 구해주신 분한테 특히 더 고맙고요. 앞으로도 좋은 일 많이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